코스피 사천 시대 연일 뜨거운 불장이지만 정작 내 계좌는 파란불인가요? 최근 분석에 따르면 놀랍게도 개인 투자자 절반 이상이 이 상승장에서도 평균 구백삼십만 원의 손실을 보고 있다고 합니다. 누군가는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로 큰 수익을 냈지만 더 많은 이들이 카카오나 포스코홀딩스 같은 종목의 고점 부근에 물려있다는 의미입니다. 이 비극은 왜 반복될까요? 바로 탐욕과 공포라는 투자 심리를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고 매매 타이밍을 놓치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이 보이지 않는 시장의 심리와 정확한 매수, 매도 시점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오랜 세월 전문가들이 시장의 심리를 읽기 위해 사용해온 강력한 도구가 있습니다. 바로 캔들 차트입니다. 캔들은 단순한 가격 표시가 아니라 그날의 수급과 심리가 압축된 시장의 언어입니다. 이 복잡한 캔들의 언어를 누구나 쉽게 해석할 수 있도록 돕는 캔들 차트 사용 설명서를 소개합니다. 이 책은 총 쉰여섯 가지의 핵심 캔들 패턴을 통해 지금이 시장의 바닥인지 아니면 모두가 환호하는 상투인지 명확히 구별하는 기술을 알려줍니다. 더 이상 심리에 휩쓸려 추격 매수하거나 공포에 투매하지 마세요. 캔들 차트 사용 설명서로 냉정하게 시장을 분석하는 여러분의 무기를 갖추시길 바랍니다.